네, 반갑습니다. 시카가드 교육센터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포스팅 차량은 기아에서 한참 잘 나가고 있죠. K8입니다. 저번에 이제 문의하셔가지고 오늘 입고를 하셨는데, 작업 내용은 이제 본넷방음, 카울방음, 그 다음에 이제 하부 패키지는 언더코팅, 이너왁스, 실링 보강, 휀다 방음의 언더 사이드 패널, 유리막 코팅은 이제 가성비 대비의 프라임이라는 제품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PPF는 3종, 도어컵, 도어 엣지, 주유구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1박 2일로 진행돼서 내일 6시까지 마감을 해드릴 건데, 시간적으로 좀 타이트는 합니다. 빨리빨리 꼼꼼하게 작업해서요. 최상의 결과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K8 엔진 방음 중에서 이제 본넷 작업은 끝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요건 이제 방열판이거든요. 열을 막아주는 건데, 지금은 이제 뭐 거의 이제 방열판이 다 있는데, 옛날에 그 투싼하고 스포티지 1세대 때는 가솔린은 부착이 안 됐습니다. 근데 또 사업소 가면 또 돈 주고 팔았죠 또. 근데 지금 뭐 거의 다 부착돼서 나오는데, 차마다 안쪽에 보시면은 이제 프레임이 지금 한 7군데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쪽이나 가운데 쪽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홀린 구멍들이 있는데, 재진 매트 자체에도 진동이나 떨림을 잡아주는 역할이 있지만은 재진 매트를 뭐 전체적으로 붙여주는 것도 있고, 아니면 뭐 저희 업체처럼 이 부분으로 붙여주는 곳도 있지만, 이 전체적으로 붙여주게 되면은 뭐 재진이나 차음 효과는 좋지만 흡음 효과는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실내로 또 역류를 하는 그런 현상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뭐 이게 뭐 맞다 틀리다는 건 아니지만은 저는 전체적인 부착보다도 이 안쪽에 프레임을 뭐 부착을 하는 걸로 원칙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시카가드 MS 폴리머를 도포를 했고요. 마지막으로 요거는 이제 신슐레이트 소음 패드입니다. 그래서 본넷 같은 경우는 이제 3중 방음이 들어가고, 본넷은 이제 고속 주행 때 떠는 현상들을 조금 줄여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럼 바로 카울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울 쪽은 이제 탈거를 다 했습니다. 뭐 와이퍼 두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그릴 있고, 운전석 쪽에는 와이퍼 모터 들어가 있습니다. 뭐 조수석 쪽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실내 필터 자리입니다. 네, 카울 쪽은 고속주행지 주행을 하다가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리, 또 본넷에서 공기저항을 막고 실내로 유입이 되는 건데, 10이라는 숫자를 9나 8로 줄어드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도 재진 매트 꼼꼼히 부착을 하고요. 시카가드 MS폴리머 6460 제품을 두텁게 도포를 해 드릴 겁니다. 영상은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자동차 K8 전처리가 끝났습니다. 전처리는 뭐 어느 차량이 들어와도 뭐 똑같이 이제 작업을 합니다. 근데 이제 K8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뭐 신차기 때문에 이 차주분도 이제 글쎄요, 여쭤보질 않았는데 얼마 되지는 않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프레임 쪽에 이 부분은 이제 이물질이 좀 약간 묻어 있어서 그 다음에 이제 알코올로 탈취를 했고요. 그 다음에 3세대 우물정자 프레임의 이런 부분들은 조금씩 이제 페인팅이 벗겨져서 나옵니다. 그래서 녹환원제를 썼고, 그 다음에 이제 너클하고 또 lower arm 부분은 그래도 K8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제 백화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안에 이제 볼트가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 방청 처리 다 하고요. 여기 이제 폴리머를 도포를 해 드릴 겁니다. 네, 반대편도 이렇게 등속 조인트 빼고는 나머지 부분들은 방청 처리 후 이렇게 마스킹을 했습니다. 또 녹에 취약한 사이드 엣지 부분이요. 그 다음에 하부 쪽에 보시면은 이 방청 처리 이런 부분들이 녹이 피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운데 머플러 지나가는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뒤쪽에 보시면은 뭐 trailing arm 쪽이라든가 아니면 upper arm 쪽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볼트 다 찾아가지고 방청 처리하고요. 이렇게 용접 부위 같은 경우 이런 부분들도 환원제하고 방청 처리를 다 했습니다. 또 stabilizer 쪽에 보시면은 이런 고무들, 차마다 고무 부싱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부싱들이 이제 흙모래가 많이 끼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마스킹해서 순정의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라인 쪽에 보시면은 두 라인이 있는데 왼쪽에는 연료 라인, 오른쪽에 이제 전기 라인 쪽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 6시간 정도 마스킹을 했고요. 폴리머 도포 후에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아자동차 K8 어저께 차량 입고해서 엔진방음 중에서 이제 본닛하고 카울, 그 다음에 이제 하부 작업이 끝났습니다. 뭐 건조도 다 됐고요. 이제 기존에 이제 탈거했던 거 이제 마감만 하면 됩니다. K8 같은 경우는 이제 너클 부분하고 이 lower arm 부분이 그래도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중에 이제 백화 현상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이제 폴리머를 작업을 했고요. 또 안쪽에 보시면은 너클 쪽에 보시면 이 bolting들이 4개 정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다 방청 처리를 다 해드렸습니다. 라인 쪽에 두 라인이 있습니다. 이 주황색으로 보이는 게 이제 전기 라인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연료 라인입니다. 그리고 노기 취약한 사이드 엣지 부분도 이제 하단 끝까지 해서 깔끔하게 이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시카가드 MS 폴리머는 이 스위스 제품으로 110년 된 이제 회사입니다. 뭐 인터넷만 검색해 보셔도 그 회사가 얼마나 또 유명하고 또 견실하면서 또 이 방음 쪽이나 뭐 차량용뿐만 아니고 뭐 건축용 쪽이나 이런 쪽에도 이제 굉장히 이제 활발하게 전 세계적으로 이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폴리머 같은 경우는 이 재진하고 차음하고 흡음 기능이 좋기 때문에 뭐 영상에서는 다 이렇게 표현해 드리지 못하겠지만은 이 도포를 했을 때 이 사선 모양으로 나가기 때문에 거미줄이 있죠. 거미줄이 이게 앞뒤로 다 잡고 이제 서로 이제 단단해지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변성 실리콘 자체가 건조가 되면서 고무로 바뀌기 때문에 충격이 간다 그러면 그 부분만 딱 나갑니다. 그 이후로는 서로의 이물질이 서로를 잡고 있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뭐 수성이나 유성 재질처럼 막 크랙이 들어가거나 이러는 현상은 절대로 나올 일이 없습니다. 뭐 탄성과 부착성과 유연성은 뭐 어마어마하고요. 뭐 제가 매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제조사에서 사용한다는 얘기로는 그만큼 제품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뭐 trailing arm 쪽에서 보시면은 여기 뭐 10mm 볼트, 뭐 14mm 볼트 이런 볼트들도 다 방청 처리해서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작업을 했고요. 또 camber 볼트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위에 눈금 표시요. 이런데 이제 코팅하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기사분들이 싫어합니다. 정비할 때 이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AS 이제 불가 판정이 나오는 거고요. 또 뒤쪽에 너클 부분 보시면은 이 커넥터가 있습니다. 딱 누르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AS를 이제 불가 판정을 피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나름대로 신경을 써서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뒤쪽에 트렁크 쪽, 요 라인 쪽만 이제 순정으로 폴리머가 도포가 돼서 나왔기 때문에 균일한 도장막으로 깔끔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뭐 다른 부위도 중요하겠지만은 이 볼트들도 굉장히 신경 쓰는 이유가 어차피 면을 깎아서 만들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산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방청 처리를 필히 해줘야 될 부분이고요. 또 차를 연결해주는 고무 부싱들이 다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부싱들이 없으면은 뭐 진동이나 이런 게 더 빨리 올라오겠죠. 그리고 이제 또 굉장히 약합니다. 누르면은 흙모래가 많이 끼기도 하고 심하면 나중에 찢어지는 현상들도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최대한 순정 그대로의 모습을 갖게끔 해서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이제 하부 작업 끝내고요. 뭐 엔진도 했지만은 이제 바로 이제 가성비 대비 프라임 유리막 코팅 진행을 할 거고요. 유리막 전에 일단 세차를 먼저 해야겠죠. 뭐 하고 PPF 3종 도어컵, 도어 엣지, 주유구 작업 끝난 다음에 이제 유리막 코팅까지 하면은 오늘 작업은 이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차주분한테 6시까지 오시라고 했는데 뭐 그 시간대는 뭐 충분히 뭐 시간이 이제 가능합니다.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다음에 또 차량 들어오면은 더 좋은 영상 갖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바로 유리막 PPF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자동차 K8 지금 이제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팀장이 이 타이어 드레싱까지 하면은 1박 2일 작업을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어저께 입고하셔서 엔진방음 중에서 이제 본닛하고 카울, 그 다음에 하부 패키지, 그 다음에 이제 PPF 3종, PPF 3종 뭐 그거는 이제 기본적인 거고요. 뭐 5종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뭐 본네트나 이런 데 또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도어 컵, 도어 엣지, 그 다음에 주유구 이렇게 3종이 들어갔습니다. 유리막 같은 경우로는 가성비 대비해 이 프라임이라는 제품이 굉장히 좋습니다. 발수력도 좋고요. 또 이제 그렇다고 유리막 코팅을 해서 뭐 반영구적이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투자한 것만큼의 좀 관리를 좀 하시면은 조금 더 오랫동안에 차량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4시 반 정도 됐는데 차주분한테는 6시까지 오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얼추 뭐 시간은 비슷할 것 같고요. 좀 타이트하게 진행됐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그래도 감사하게도 일이 밀려서 좀 정신이 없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뭐 대충 하는 것도 아니고 꼼꼼히 나름대로 이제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언더코팅이 주지만은 서브적으로 뭐 썬팅이나 뭐 유리막코팅, 뭐 PPF, 뭐 보조 배터리, 애프터블로우 이런 작업들도 하니까요. 같이 저희 업체 탁송을 보내주시면은 조금 더 혜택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마감하겠고요. 다음에 또 차량 들어오면 더 좋은 영상 갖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마감합니다. 감사합니다.